아싸, 좋아.
<laughs>
에토 형이야.
뭐가 12시?
네.
괜찮아. 어?
구발 갈까요, 구발? 렉 걸린다.
구발이 문제가 아니고 렉이, 아, 아까 그 높은 때문에 그러나?
나일 수도 있어.
아니, 아까 왠지 걔 6번 걘가? 6번인 것 같은데?
아니, 이거 나야, 이거 나야.
왜?
어떻게
근데 나 중간에 끊기고,
어, 풀렸다.
괜찮아.
나 중간에 한 번 튕기거든?
후발하자. 후발하자.
에. 구발. 저도 구발은 처음 가봐갖고.
어? 리버를 한다고?
어, 왜? 안 돼?
리버 간다고?
어,
아르바에서?
안 돼?
뭐, 질러 기본적으로 할 건 할 거지?
생각해볼게.
아, 그래.
어.
동족들이 다 각자 살지.
나 중간에 튕기면 그냥 기다리면 풀려. 우리 집 이 네트워크가 이상해가지고.
LG 걸로 써. LG가 좋다니까.
아니, 근데,
아니야. 인터넷은 KT야.
LG 5G.
아니, 근데 나 이거 뭐냐면은,
6시 토스, 1시 테란.
나 인터넷이 안 된다고 그랬었어.
어.
이 지역이 전체적으로 다 안 된다.
아, 약수동. 아,
여기 달동네잖아. 알지?
그럼 알지.
이 probe는 왜 여기 와 있어? 얘 지켜줄라나 보다. 아, 뭐야!
왜?
캐논러시 조심해.
뭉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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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뭉쳐. 몇 마리는 독해, 몇 마리는 독해고, 너 한 4마리만 빼놔. 4마리만.
아니, 이게 뭐 한 거야, 방금? 벙커 짓는데, 여기서?
겹치기 했나? 겹치기 했어?
뭐지?
겹치기가 뭐야?
아, 배럭이 여기 있네.
아,
저걸 일단 도와주러 갈까? 도와주러 갈까?
자꾸 따라오네.
아, 망했다.
괜찮아, 괜찮아.
어떻게 하지? 저걸 도와줄까? 테란을 갈까?
형 테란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? 아, 테란 포토 짓나 보다.
그래, 아, 포토존이네.
포토 지어주나 보다.
저걸 막아주자 그러면 저걸 막아주자.
나 돈도 없어.
아니, 저건 프로브는 있잖아. 일단 저걸 막아주자.
<laughs> 왜 웃어, 진짜 짜증나게.
재밌는 거지. 빅재미.
아, 개 짜증나네, 진심. 아, 씨.
아, 저거 어떻게 도와주지? 저걸?
와, 계속 펼치는데? <clears throat> 아, 됐어요, 이제.
바로 됐어? 야, 일단 먹, 저거 벙커 하나도 없으니까, 고!
오. 미세한 SCV 컨트롤, 나이스. 형 봤어요?
Probe 1골, 아, 1회!
일꾼 도망갔었어. 아, 씨, 아, 개 짜증나, 진짜!
아니야, 아니야, 천천히, 천천히.
저거 몰라?
왼쪽 밑에, 왼쪽 밑에. 아니야, 아니야, 천천히 와.
없어!
있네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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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, 있어.
있어요.
왼쪽 보면은, 왼쪽 그 동그란 데 있지?
살살, 살살 돌리면 돼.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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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야, barrack 끼워진 그 동그란 거 있어.
동그란 데 그 바로 위쪽. 동그란 데 위에 있어.
했다. 아, 씨.
그래. 너무 막 이렇게 승질내지 마. 괜찮아.
나 보호해줘, 빨리!
보호해주고 있어, 지금.
아, 나 저 새끼들 죽여버릴 거야, 개.
엄호하고 있어, 지금.
아.
아니야, 욕하면 안 돼.
어, 잠깐만. 아니, 그래, 안 돼.
욕하면 안 되지.
아, 빡치네.
소라 하잉 롤러야, 하잉 롤러. 어? 아, 오버 터졌다, 씨.
나이스.
형, 어떻게 센 싸먹을까요? 난 돈다.
나 돈 없어. 아, 돈이란다. 없어.
누굽니까?
아, 나야!
넥서스 까고 까해? 정신 못 차리게?
쟤 위로 나타내는 것 같은데? 어, 가버려.
닥템이다. 넥서스!
게이트 좋겠다. 아, 실패.
아, 먹겠다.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몰래, 아, 7시 뭐지? 7시 한 봐야 되는데.
너도 오빠 위험하지 않아?
나 괜찮아. 나 괜찮아. 원래 약간 위험한 걸 좋아해서. 뭐야, 7시 벌써 셔틀 나왔다.
대박이다, 진짜 쟤네. 쟤 팀인가?
아니야. 우리가 못하는 거야.
아, 진짜? 미안.
7시 아무것도 없는데?
야, 3시 뭐 간다!
깜짝이야. 뭐 온다 그래. 셔틀인 줄 알았네.
뭐야, 7시 뭐야? 보여요, 형들?
왜? 껴, 껴, 껴!
아.
들어가! 들어가! 들어가!
됐다.
들어가, 이 새끼야! 몇 마리 들어갔어?
제발!
한 마리 안 돼. 더 들어가야 돼.
한 마리요.
더 들어가.
아, 왜 안 들어가지지? 아, 안 들어가진다.
한 마리가 어디야?
아. 나한테 한 번쯤 올 텐데.
내가 지켜줄게.
아, 기대도 돼?
아, 깜짝이야.
한번 기대해볼게. 와, 6시 포토 겁나. 야, 형 오버 털릴 것 같아요.
아니야.
하던 거 달 텐데? 안 닿나?
터져도 돼. 어?
아, 진짜야?
안 닿잖아, 지금.
오. 역시 제니스 형이야.
이런 뽀로프는 잘해.
아, 그래, 약간 잘 버텨서 왔다. 아. 우와, 안 까이네? 우와, 대박이다. 언덕이라서 그런가 보네. 아, 이거 적축. 아, 이거 단축키가 잘 안 먹히지?
센 오버? 아.
내가 할게.
네. 센 오버.
쟤 왜 이렇게 터렛을 계속 지어줘?
포토! 한시 크라고. 한시 메카닉 갈 것 같은데. 아, 쟤네 약간 협업이 좋다. 굉장히 좋아. 어, 어리. 오.
셔틀 다니네?
어. 허잇!
Good!
와, 씨! 뭐 이렇게 많어?
정면 돌파.
빵!
Good! 9시는 막혔네?
끌 수 있어, 끌 수 있어, 끌 수 있어. 아, 잘 막네.
아, 탱크 진짜.
오빠, lurker, lurker, lurker.
가디언 가야겠다.
여기 뚫어도 될 것 같은데, 그치? 어, 셔틀 온다, 셔틀, 셔틀, 셔틀.
나이스. 1시 문 열어놔야겠다, 1시.
어, 얘 나온다, 나온다. 아씨, 역탱하고 있어. 짜증나게.
됐다.
뭐 끼름끼름 거리는데?
뭐야, 배틀 소리 나는데 어디서? 잘못 들었나?
어?
어?
레이스.
레이스야?
응? 나 실패했어.
잘해!
헤헤. <laughs> 쩐다.
아, 뭐가 엄청 온다.
와, 잘한다.
셔틀이 엄청 온다.
어디?
내 쪽으로 와, 내 쪽으로 온다. 같이 가.
아싸.
자, 그래.
<laughs>
캐리어네?
어디?
7시야, 형.
가줘야지.
Plagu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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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ague. Plague!
아, 우리 너무 잘한다. 내가 한 건 없지만.
형, 9시 한번 잘 보세요, 한번. 9시 캐리어 빠이요! 나이스. 아, 역시.
밖에 있는데? 스캔 좀 해줄래? 누가?
에? 스캔? 9시 over. Over 있지?
보고 가고는 있는데.
Over 제가 다 보낼게요, 형.
아, 인구가, 나 일꾼 한 부대 버려야 되겠다.
그래서 이제 테란 한번 먹어볼까? 테란 command 한번 먹어야 되는데. Command 먹으러 가자. Command! 먹었다.
Good!
나이스! 됐어. 딱 좋았어.
여기서 1.
리버 왔네, 이 새끼가.
알죠? GG.
지지.
아, 테란 안 나오네.
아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.
나왔다. 아, 이제 자야겠다.
<laughs> 아니야, 막판 하고자, 막판 하고자.
그래, 가자.
막판 하고자!
그럼.